네, 하나님 말씀은 구약 전도서 삼 장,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십일 절, 오늘도 한 절입니다. 예, 한 절. 아, 계속해서 세 번 연독합니다. 같이 봅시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어, 늘 이 특새를 해보면요, 목요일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참여 수도 어, 한 주간에 가장 적어요. 어, 새벽에 일어나는 습관이 없어서 월화수 고생 많이 하셨을 거예요. 하루 종일 하품하시고 기지개 하시고. 예, 그래서 어, 너무 고맙습니다. 그런 중에도 오늘 오신 분들 감사하고요. 이제 내일 하루가 남았습니다. 내일 하루는 여러분들 어, 정말 힘써서 빠지지 마시고, 가능하면 남편도 데리고 오시고, 가능하면 자녀도 데리고 오시고, 그래서 마지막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아멘입니까? 네, 기대합니다. <laughs> 아, 이번 주제는 복음 안에서 슬기로운 삶이라. 근데 슬기롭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은, 아, 저 사람 참 슬기롭다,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는 동의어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 철이 들었다. 우리 어른 보고 슬기롭다 이렇게 말을 잘 하지는 않고요. 보통 우리 젊은이나 어린 아이들 보고 애가 참 슬기롭다, 똑똑하다, 총명 있다, 뭐 이런 것보다 슬기라는 말은 좀 뉘앙스가 다르지요. 똑똑하다, 총명하다, 이것은 공부를 잘한다, 뭐 말을 잘한다, 뭐 이런 어, 어, 순간에 우리가 느끼는 건데, 슬기롭다 할 때는 아, 애가 철이 들었구나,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말에 철이 들었다 하는 이 말의 뜻 아시지요? 그것은 바로 계절, 철이 바뀝니다. 봄이 가고 여름이 옵니다. 여름이 가고 이제 곧 벌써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가을이 시작됐는 것 같은데 아마 신속히 추운 겨울바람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 철이 지나는, 이 철이 지나는 것을 감지하고 그 변화에 대응할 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철이 들었다. 옛 어른들이, 옛 어른들이 그렇게 사용하던 말이랍니다. 이월이면은 눈이 녹고 얼음이 녹기 시작합니다. 농사를 준비하기 시작하는 부지런한 농부들은 그때부터 농사를 준비한답니다. 이때 마을의 청년들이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은 농사꾼인 어른들, 장인과 같은 어른들, 오래 농사를 지으신 분은 어, 그 녀석 철을 분별하네, 계절을 아는구나 라는 말을 하면서 철들었다 그렇게 쓴답니다. 그래서 날씨 예보관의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를 감지하고 준비하고 적응할 수 있는 능력. 철이 든 삶을 제가 풀어서 간단하게 했습니다. 때를 보며 삽시다. 때를 볼 줄 아는 것, 이게 철든 삶이고 이게 슬기로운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때에 대하여 앞부분에 전도서 제삼 장 앞부분에 제가 있는 것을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이 삼 장 이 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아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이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철든 인생이고 슬기로운 인생이에요.
초상집에 가서 함께 울어줘야 하는 자리에서 큰 소리로 웃고 있다면은, 잔치집에 와서 어느 개인의 사정, 그 개인 자기 문제로 인하여 화기애애한 자리에서 통곡하고 있다면, 이거는 장소 분별을 잘못하는 것도 있지만은 바로 웃어야 할 때 운다면, 울어야 할 때 웃고 있다면, 심하게는 심하게는 저 돈 사람 아니가 이렇게 말 돌았다. 돌았다라는 것은 뭡니까? 봄이 가고 여름이 오는데 다시 겨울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돌았다라는 것. 그러면서 이 때를 쭉 얘기하기 전에 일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여러분들, 우리 인생의 시간의 유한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시간이 늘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벌써 시간이 많이 흘러서 나는 많이 흘러간 인생이라는 것을 감지할 줄 아는 것, 그것이 철든 사람이고 슬기로운 사람입니다. 저도 그런 얘기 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은 아직 청춘인 것 같다. 그리고 젊은 사람 흉내 내면은 남들이 웃잖아요. 웃잖아요. 때가 지나간 것을 감지할 줄 알아야 돼요. 이제는 내 때가 아님을 인정할 줄 알아야 합니다. 아직도 여전히 내 때라고 생각하며 모든 것을 움켜잡고 붙잡고 있으면은 주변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두움이 옵니다. 먹구름이 옵니다. 이 또한 기한이 있답니다. 이 또한 시간이라는 이 물리적인 운동 속에서 여러분들 사건 또한 때와 함께 지나갑니다. 슬픔이 끝까지 가지 않습니다. 슬픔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이 옵니다. 우리는 나에게 다가올 그 아침을 바라보면서 이 슬픔의 밤, 어둠의 밤, 고통의 밤을 감내해 낼 줄 아는 것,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철을 분별해 낼 수 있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얘기지요. 다윗이 예루살렘의 왕이 되고 수많은 영광을 누리고 있을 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그는 항상 살았던 사람이지만은 자기의 마음속의 탐욕과 욕망 그리고 이기심을 깨닫고는 세공을 불렀습니다. 내가 남은 왕위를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잘 살고 싶은데 그것을 위하여 내가 늘 보면은 아, 이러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무엇 하나를 만들어 와라. 그래서 세공이 반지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늘 차고 다니는 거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왕이 명령하신 원하신 것을 어떻게 표현할까 궁리하다가 벌써 소문난 지혜, 지혜의 왕자 솔로몬을 찾아갔답니다. 왕자여, 부왕께서에게 이 명령을 하셨는데 제가 반지는 예쁘게 만들었는데 부왕께서 끝까지 왕으로서 정말 존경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서 유지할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솔로몬이 새겨 드려라 그 반지에 하고 한 것 아시지요? 뭡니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왕이시여, 당신의 때도 지나갑니다. 왕이시여, 당신의 영광도 지나갑니다. 당신의 승리도 지나갑니다. 당신의 슬픔도 지나갑니다. 당신의 고통도 지나갑니다. 이걸 여러분들 우리가 감지하고 인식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여러분들 세상을 이겨내는 참 슬기입니다. 우리는 기쁨이면 끝까지 나에게는 영광만 있는 줄 생각하다가 큰 코 다칠 때가 많고, 때때로 나에게 오는 터널, 어두운 캄캄한 터널, 끝이 안 보이는 터널에 들어갔을 때 절망하기가 쉬운데, 이 또한 지나갈 것을 지나가는 때에 대한 믿음을 갖고, 특별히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때를 지으셨다고, 그 시간을 지으셨다고, 창조하셨다고, 우리에게 슬픔의 때도 기쁨의 때도 안을 때도 벗을 때도 모든 것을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인과율에 따라서 그냥 법으로만 돌아가는 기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때를 따라 하나님이 그 모든 때를, 그 모든 상황을, 그 모든 시기를 하나님이 지으셨다. 이 믿음을 갖고 여러분들 이 또한 지나간다라는, 어제입니까? 나그네의 의식을 잊지 않아요. 나그네란 단순히 이동하는 사람뿐만 아닙니다. 그것이 공간의 이동만이 아니라 나그네 의식 속에는 시간도 이동해 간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나그네입니다. 좀 너무 개인적인 얘기를 했어요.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새벽에 올라오는데 어느 뭐 권사님을 만났습니다. 권사님 단둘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 권사님 하시는 목사님 나가신다는 섭섭해요. 뭐 나갈 때가 안 됐습니까? 목사님 젊어 보이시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어이없기 바랍니다. 아무리 남보기에 젊어 보이고 주름이 없어도 때는 이미 지나가고 있습니다. 모세의 일이 그거 아닙니까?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어둡지 아니하나 나이 백이십 세에 그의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어둡지 아니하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어요. 모세도 제가 이 말씀 여러분 드렸습니다. 자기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그걸 위하여 사십 년 동안 고생한 것 아닙니까? 고생 끝에 낙을 누리고 싶은 것이 우리들의 마 인간의 마음인데 하나님께서 때를 정해버리셨어요. 됐다, 그만해라. 후게자를 세워라. 그로 인하여 이 백성을 이끌고 가게 하라. 여러분들 타켓을 저만 두고 얘기해서 여러분들 어, 자신에게 이 타켓을 돌리십시오. 여러분들 각자도 동일합니다. 다 때가 있습니다. 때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나간 때를 다시 되돌이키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것에 매여 있지도 마십시오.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에? 우리의 마음에 흔히 말하는 상처라는 거잖아요. 상흔은 있더라도 상처의 고통을 당하는 것은 지나간 때를 아직도 붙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슬기롭지 못해. 이 바보예요. 여러분들 이 말씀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들 못자국은 어찌할 수 없어요.
그 자국을 갖고 오히려 반성하는 겁니다. 돌이키는 겁니다. 다시는 못 박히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이 역사 공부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그 상처를 아직도 지금 안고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다라는 것은 지나간 때, 하나님이 이미 지나 보낸 때를 아직도 내가 붙잡고 있는 바보 같은 모습. 거꾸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과거 젊을 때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나도 한때 뭐 이런 얘기. 그 한때가 다 지나갔는데 아직도 그 추억 속에 갇혀가지고 지금의 이미 흘러, 흘러가고 새로운 자기 인생의 상황을 여러분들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는 데서 어리석음이 계속 반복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여러분들 동시에 우리는 흑백을 색깔로 구분하지만 하나님은 백 흰색만 좋다고 하지 않으십니다. 검은색도 좋으셨기에 하나님은 검은색도 만드셨어요. 우리는 자기 중심으로 흰색 흰색, 나는 분홍색, 나는 푸른색, 자기 기호에 따라 그 반대되는 색깔은 우리는 힘들어하고 싫어하잖아요. 근데 오늘 이 성경은 모든 때를 모든 때를 하나님이 지으셨답니다. 그 때를 하나님은 아름답게 하셨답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표현으로 치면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창조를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두움을 지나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에게는 이 붉은, 이 너무 진한 이 뜨거움은 싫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붉은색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것이 바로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길입니다. 내가 흰색만 좋아하면서 범사에 감사해낼 수가 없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 때도 지으셔서 이것 또한 나에게 아름답게 하시는구나. 무지개가 빨, 빨강, 파랑, 초록, 뭐 보라 일곱 가지 색깔이 하나님이 지으셔서 이제는 다시는 물의 심판이 없다라는 구원의 상징. 그러나 때때로 그 색깔 하나하나가 지나갈 때 나에게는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합하여서 다시는 너에게는 심판이 없다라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이 바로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우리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이요, 뭐 저도 이제 육십오 세가 되다 보니까 뭐 그런 생각이 한 번씩 듭니다. 무슨 생각이냐? 젊은이를 보면 부러워요. 그러나 여러분들, 노년이 가장 아름답다. 왜? 시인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괜히 우리끼리 자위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샘머리 앞에 머리를 숙여라. 여러분들, 노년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기 때문에 여러분들 젊은이들아, 그 노인들 앞에 머리를 숙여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때를 창조하시고 그 모든 때를 나에게 아름답게 해주셨는데 내가 그냥 싫은 거예요. 여기에서 바로 믿음이라는 게 작용해야 돼요. 믿음이란 죽고 난 다음 천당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시간이며 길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고. 우리 자매님들이요, 아프가니스탄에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하십시다. 여러분들, 그 탈레반이 여자는 눈 이외에는 내놓으면 안 된다고 하는 참 웃기는 모습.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 가라사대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건 남자 아담에게만 준 것이 아니에요. 창세기 일 장에는 하나님이 그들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수예요, 그들에게 복을 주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라. 이 다스림이 남자에게만 주어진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단지 다스림의 방식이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장소가 있습니다. 우리 여성 여러분들이요, 자매님들이요, 여러분들도 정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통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때와 그 장소를 여러분들 적합하게만 잘 찾는다면 여성으로 태어난 것을 탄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로 인하여 세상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다음에 태어나면, 우리 교인들도 이런 얘기 너무너무 많이 해요. 불교 신자처럼 다음에 태어날 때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인데. 근데 너무나 쉽게 얘기해요. 내 다음에 태어날 때는 절대 여자로 안 태어난다. 여러분들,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 또한 하나님이 지으시고 이 보리문두이 같은 대구 땅에 태어난 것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으신 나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받아들임, 이것이 바로 철이 든 거예요. 철이 든 것은 저항하는 것이 아닙니다. 받아들임입니다. 때를 분별하듯이 모든 상황을 분별하면서 나의 유한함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철든 인생이며 지혜로운 슬기로운 삶입니다. 말씀을 맺을게요. 때에 맞지 않는 행동, 그 때를 받아들일 줄 모르는 사람, 미성숙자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어른이 아닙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성숙해지는 게 아닙니다. 나이가 아무리 많이 들어도 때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가을이 왔는데 나는 여름이 좋다 하고 계속 여러분들 반팔 입고 다니면은 그 웃기는 거 아닙니까? 이 받아들일 줄 아는 것, 때를 분별하며 때에 적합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성숙한 모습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말씀이 잘 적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또한 지나가는 것을 붙잡고 있지 마시고 여러분들 때에 적합한 때를 분별하며 오늘도 행복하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